윙스팬을 할 겁니다. 일단 세팅을 먼저 할게요. 첫 번째 거는
숲 안에 알.
숲 안에 알.
네, 그 새 카드의 개수예요. 알이 놓인 알의 개수가 아니라.
그렇죠. 초원?
보리밭, 보리밭.
보리 <laughs> 이름 모르겠어. 근데 이 마크, 예, 보리밭으로 해요.
초원, 초원.
보리밭. 네. 보리밭에 있는 새 숫자. 이쪽이 전체 새의 개수. 야, 1라운드에 전체 새의 개수가 나왔네.
어, 뭐야? <laughs>
원래 마지막 쯤에 나와야 이게 좀 피 터지는데, 그래서 1라운드에는 전체 자기 판에 깔아놓은 새의 수가 많은 사람이 4점, 2등이 1점, 3등이 0점이고요. 만약 1, 2등이나 2, 3등이 같으면 그 점수를 합쳐서 나눠 먹는다고 합니다. 반 내림으로요. 요거의 미션에 맞춰서 1, 2, 3, 4라운드를 하시면 되고요. 시간이 길게 가지 않아요. 30분에서 길어도 1시간?
네.
자, 먹이통에 먹이가 5종류가 있고요. 알도 5종류가 있는데 실제로 5종류는 아니고요. 예쁘게 알아서 이렇게 배치하시라고 5색깔로 해놨습니다.
맞춰서 놓으면 점수 셀 때 좀 편하니까요.
아, 그런 것도 있지요. 맞네, 맞네.
네. 근데 뭐 누가 그런 걸 신경 써요?
둥지 모양 맞춰서.
그냥 막.
아, 전 예쁘게 놓으려고 신경 썼어요. 약간 이 새 색깔은 약간 흰색 알이 맞겠는데? 요런, 저 같은 사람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주사위가 5개 들어있는데 이거는 먹이가 요렇게 다시로 해가지고 골라서 쓸 수 있는 먹이도 있고, 주사위가 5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 마크인데요. 제가 선을 하도록 할게요. 매 라운드가 끝나면 여기 점수 세는 칸에다가 내 마커가 하나씩 사라지기 때문에 액션이 처음에는 8액션에서 다음에 7액션, 6액션, 마지막 라운드는 5액션밖에 못해요. 근데 이 게임은 여기 카드 새가 놓일 때마다 뭔가 트리거도 터지고 그 다음에 뭔가 발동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얻어지는 이득으로 이 액션이 줄어도 좀 상쇄가 되겠죠.
효율이 좋아지죠.
효율이 좋아지겠죠. 자, 오늘은 3인플입니다. 토정이랑 은성이 그리고 저 로비가 3인플을 할 겁니다. 잘 섞고 세 카드를 나눠줄게요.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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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근데 새 카드가 진짜 이뻐요. 여기 이렇게 보일 수 있게 공개해 놓습니다. 아메리카 검은 물떼새랑 큰뿔 솔딱새, 카신 참새, 그리고 미션 카드도 2개씩 나눠줬죠. 요 2개를 받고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지금 잘 읽어보시고 먹이와 새 카드의 합계가 5가 되게 미션 카드는 2개 중에 하나로.
네.
첫 라운드는 새를 많이 깔아야 되네.
세 마리 킵하고 먹이 두 개 남깁니다.
여기 새가 내려온다고요? 이렇게?
네.
그래서 새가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다가 지렁이를 내서 붉은 배 딱따구리를 깔았습니다. 1점밖에 안 되네.
저도 새 놓기. 흰 가슴 동고비.
흰가슴 동고비.
보리를 내고.
예쁘게 생겼다.
그쵸.
2점. 나보다 1점 높네. 기능도 더 좋아. 열받네. 야, 다 똑같은데 왜 이래?
네.
뭐야? <laughs> 열받네.
음.
아니, 다 똑같은데 점수가 1점 높아요. 기능도 똑같아.
야, 얘가 날개가 더 커요. 날개가.
아, 날개가 크면 뭔가 적용되는 게 있지. 아, 그치. 지금은 없을 것 같은데. 날개가 커서 1점 잃었습니다. 하세요.
그러면 나는
근데 처음에는 숲에 놓는 게 좋더라고. 여기다가.
토큰부터.
요거를 먼저 세 놓기.
네, 여기다가 새 놓기. 여기.
그래서 아래 하나 내야 돼요.
다음 새 놓을 때는 알 하나 내야 돼.
두 장을 뽑는다.
너도 1점짜리구나. 하지만 알을 5개나 놓을 수 있네.
두 장을.
저건 즉시 발동이에요, 놓을
두 장을 뽑는 거는
네.
때.
저거 두 개.
예.
나 이거 모르겠어.
이거 너무 꼴보기 싫어요?
못 읽었어. 아니, 못 읽었어. 아니, 못 읽었어.
꽂은 거구나.
계속 봤는데 못 읽겠어서 그냥.
이거 카드를 읽질 않아. <laughs> 카드는 읽고 해야지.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내 거 이거 읽기만 해도 바빠 지금.
그러면 저는 알라키로. 얘 무슨 색깔 알이? 얀 파란색이, 아, 빨간색. 머리가 빨간색이기 때문에 두 개의 알을 얘 위에 놓겠습니다.
일단은 알을 낳았습니다.
네.
먹이가 없어.
근데 뭐 원래 약간 요렇게 하게 되나 봐, 그치?
먹이가 필요하네. 그러면 그렇다면 이게 먹이죠. 이게 알이고.
네. 요게 카드고, 먹이, 알, 카드.
완전 잘못했는데 모르겠어.
소근소근 <laughs> 얘기할 거야. <laughs> 소근소근 얘기할 것까지 없어요.
네, 이거. 네, 이거.
<laughs> 네, 알았어요.
먹이, 먹이, 이거 먹이?
여기 잠깐만. 일단 여기다 놓고 이렇게 밀리는 거야.
여기다 놓고.
근데 얘는 그 기능이 없으니까 여기로 다시 가고, 먹이는 하나랑 그 다음에 카드를 하나 내고 하나를 더 받아도 되고.
일단 저거부터 받아요.
일단 요거부터 처리하고.
그렇다면 하나를 받고
뭐 받을 건데?
이거 가지고 올게요.
네.
그리고 카드 버리면 하나 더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라서.
카드 버리고 하나 더?
아깝지 근데. 그러면 뿅뿅
하나, 근데
버릴래? 잘못 받아온 거 있구나.
버릴래 그냥. 이거 버릴래. 버리고 이거.
저도 할게요.
네.
여기 알을 써서 벌써 알을 하나 낭비하는군요. 클라크 논 병아리를.
병아리라고 하기엔 좀, 예.
그치, 좀 크지? 61cm야.
킹 오브 클라크인가 진짜?
<laughs> 했어요. 좀 크지만 뭐 병아리는 병아리니까. 초반에 빌드를 잘 짜야 되긴 해.
잘못 짰어.
<laughs> 게임이 되게 단순해 보여도 섬세해요.
잘못 짰어. 나 이거 기능을 몰랐어. 두 번째 새를 놓는다 이거를.
<laughs> 이번에 1라운드 미션이 새가 많은 사람 1등이니까.
저는 새 카드 뽑을게요.
알라키 이렇게 해서 두 개,
알라키 여기다가 2개, 5개까지 킵할 수 있어요. 색깔은 원하는 거.
두 개.
약간 서양 계란 스타일로. 우리 흰색 계란이 더 맛있대요. 먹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먹이를 하나 요거를 받을게요. 그리고 받고 얘가 활성화될 때 모이에서
없어요, 근데.
만약 모이통에 있을 경우, 아 망했네.
없어요.
네, 끝이요. 저장된 알이랑 그 다음에 저장된 모이는 게임 끝났을 때 1점씩이래요. 뭐 특별한 미션이 있다면 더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고. 이렇게 끝나면 2점이긴 한 거야. 2점, 3점.
이 정도 끝나는 거야? <laughs>
그렇게 끝나면 안 되겠지?
카드 뽑기 한 번 더.
카드 뽑기 한 번 더. 카드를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약간.
맞아, 카드 뽑아야 되겠다.
하세요. 여기다가.
카드 뽑기 한 장.
니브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갑자기?
<laughs> 카드 한 장.
<laughs> 고맙습니다.
이걸 여기서요?
네, 주세요.
<laughs> 녹화하는데 갑자기. 저는 여기다가 새를 알을 하나 또 써서 하나 포스터 제비갈매기를 놓겠습니다. 아, 이제 알이 없어. 먹이도 없고 새도 없어. <laughs> 있는 게 없어.
먹이 먹기인데
먹이 먹기 카드 하나 쓴다.
일단은 이거 하나 먹으면서 이거 받고요.
열매.
네, 그리고 카드를 뭘 버리지? 하나밖에 없으니까 굴리고 먹을게요.
알겠습니다.
나와줘 제발.
뭘 바라는 거지?
나왔다.
무조건 나올... 아, 물고기 안 나왔는데. 물고기 아니었군.
그리고 얘 활성화합니다.
오케이.
공급처에서 보리를 가져.
그건 무조건이야?
네, 저장.
아, 나는 뭐야. 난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끝입니다.
모의통에서 있어야지.
이거 할게요.
이렇게 모이.
이거로 해서 여기 지나서
일단 저거 먹는 것부터 먼저 해요.
먼저 모이를 먼저 받고.
이거를 먹고.
네.
밀이야? 풀이야? 풀.
보리.
보리.
보리밭이니까 보리.
보리로 하자.
<laughs>
보리. 요거 안 버릴 거예요? 버리고 모이 하나 더 받을 수 있어.
아, 안 버릴 거야, 안 버릴 거야.
그럼 그냥 지나가고 땡.
이거 먹고 끝.
자, 저는요 카드 2장. 아, 여기 근데 좀 애매해. 그냥 랜덤이 낫겠어. 2장. 다들 그래서 랜덤 받는구나. 깔린 게 미션이랑 크게 뭐. <gasps> 훨씬 힘든 거 나왔어. 망했어. 카드 한 장을 뽑는다. 그렇게 한다면 차례를 마칠 때네. 그래요? 아, 안 해도 되는구나.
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이, 해야지. cantrip인데. 그거 버리면 되지.
그다음 왼쪽.
요것도 또 똑같은 거네. 나 제비갈매기 콤보야? 2장 버리면 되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고 이제 2장 버리면 되죠.
네.
아니, 얘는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먹이가 3원이야. 이렇게 2개 버릴게요. 요거 좋은데? 클라크 논병어리와 포스터 제비갈매기 콤보.
저 할게요.
네.
세노키 알을 하나 써서 댕기 박스를 놓습니다.
댕기 박스.
아이고. 앵두를 버리고, 그리고 얘를 놓을 때 숲에서 두 번째 새를 놓을 수 있습니다.
그거 앵두예요? 헉!
비용은 지불합니다.
숲에?
네.
야씨, 아, 내가 1등 하려고 그랬는데.
아무 능력 없고 그냥 깡 8점.
아, 1등 놓쳤어.
새 놓기.
네.
그리고 새 한 번 놓은 거 교체 못해요. 꽉 채워도.
왜요?
원래 그래요. 다른 네, 네.
다른 새는 이제 더 이상 못 나요?
새를 이렇게 우와 하면 날아가잖아. <laughs> 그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하면 안 돼요? <laughs> 날아갈 텐데 아마.
나 그런 거 잘못한 것 같은데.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새를 놓는다.
얘가 이제 두 번째 새를 놓는 거죠?
저거 새 놓게 놓은 곳 이상한데요. 저 행동 토큰 어떻게 하신 거예요? 저 이거 여기.
여기가 아니라 여기.
아, 여기 알을 내야 돼?
알을 내야 돼요. 공짜가 없어 세상에.
그러면 이건 알 내야 돼?
얘는 알 안 내도 돼. 이걸로 내는 거니까.
알 내도 안 내야 돼? 응, 세 개.
근데 비용은 내야 되죠? 3개. 오, 되게 좋은 거 났다. 5점이에요. 아, 다들 3개네. 나눠 먹겠네 점수. 이거를 하고 벌레. 벌레가 필요해. 모의통이 없으면 또 안 되는 거죠? 이게 없는 거죠?
네, 네.
아, 너무하네. 알았어요, 이렇게.
저는 먹이 먹습니다.
너는?
같은 거밖에 없으니까 다시 굴리고 먹을게요.
다시 굴리세요.
보리 2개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1라운드가 길어. 액션이 많아서.
기네, 기네.
너 음식 2개 받을 수 있네요.
음식? 그럴까? 근데 아니, 이걸 내 카드 뽑기, 새 카드.
카드 뽑기 한 카드. 여기서 줘, 여기서 가져가.
이거 해서 이거 가져갈게요. 이거.
가져가요.
아무 색 카드에나 알 한 개를 갖는다.
알을 놓는다. 활성화하면 좋은 것 같아. 이제 까서 놓고 먹이를 얻을까 카드를 얻을까. 아직까진 카드지. 카드 2개를 뽑겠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해서 2개를 받고 2개를 버리겠습니다. 끝. 저는 1라운드가 끝났어요.
저의 마지막 액션은 먹이 먹기입니다. 벌레 하나 먹고요.
네.
그리고 한 번 더는 또 굴릴게요. 하나 종류밖에 없으니까.
네.
벌레를 먹겠습니다. 그리고 활성화, 여기에 보리 저장.
마지막. 먹이 2개.
먹이 먹기.
먹이 2개.
이렇게 가져갈게요.
뭐요?
이거 하고 가져가서
네, 네. 제가 말하시면 제가 뺄게요.
보리, 그리고 이거로 벌레.
벌레.
카드 하나 버리고 다시 굴릴게요.
또 버려. 다시 굴릴 수 있어. 전체를.
전체 다시 굴려주세요.
그리고 하나
그리고
골라주세요.
가져가.
보리.
보리 하나를 얻으면 여기에다가 저장할 수 있다.
아니야. 여기에 보리가 있어야 되는데 있어.
네.
모의통에서 한 개를 얻는다. 만약 있을 경우.
아니야?
얻는 거 맞네요.
모의통 여기.
이걸 얻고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는 거?
네. 네.
맞아요. 보리를.
이거는 나중에 점수가 되는 거야?
점수 하나 1점. 그리고 얘네들 기능 없고 여기다 갖다 놓고 끝. 자, 1라운드 끝났습니다. 다음 선은 자연스럽게 1로 넘어가고요.
일단 다 1위에 다 올리면 되네요. 다 3개죠?
네.
행동 토큰 하나씩 다
그러면 점수가 5점을 셋이서 나눠 먹으니까 1점씩이에요. 네, 그래서 일단 행동 토큰을 각자 하나씩 내서 1에다가 셋 다 경쟁이 치열해.
저도 좀 놔주세요. 그리고 얘네는 갈립니다. 인기 없는.
얘네는 인기가 없었어. 노인기 애들. 세 개 새로 깔아주세요. 첫 번째 새는 푸른 미라부리. 두 번째 새는 관머리 비오리.
어? 어쩌다 마주친.
송골매.
<laughs>
아, 노래까지 부를 줄 몰랐네. 아, 당황스러워. 아, 근데 얘를 이런 텐션을 맞추기가 힘들어. 알지? 되게 힘든 거.